자, 보도록 할게요. 오백사십 번부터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오백사십 번 볼게요. 오백사십 번 보시면은 세타가 제삼 사분면이라고 합니다. 세타 제삼 사분면은 몇 도와 몇 도 사이죠?
백팔십 도 아니고 백칠십.
그쵸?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백팔십 도와 이백칠십 도 사이잖아요. 기억나요?
네.
어. 근데 정확하게 쓰면 이제 뭐라고 써야 돼요? 삼백육십 곱하기 n 더하기 백팔십 도와, 아, 이거 아씨 등호 안 붙, 붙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네.
아시죠?
네.
몰라요?
알아요.
알아요?
네.
대답들이 왜 이렇게 시원찮아? 여러분들 그러니까 딱 만약에 백팔십 도라고 하면 딱 이 점이잖아요. 이 점. 이 점은 일, 이, 삼, 사에 아무데나 안 속하고 그냥 Y축, 아, X축 위에 있는 점이라고 얘기를 하고 넘어가기 때문에 등호는 붙이면 안 됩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지금 뭐라고 했니? 이분의 세타가 주체할 수 있는 곳이야. 이분의 세타야. 그럼 말 그대로 이로 나누니까 백팔십 곱하기 n 더하기 백팔십, 그 다음에 백팔십 곱하기 n 더하기 얘 이로 나누면 얼마죠? 백삼십오?
근데 백팔십을 구십으로 안 쓰셨어요.
오! 이런 우라질레이션. 왜 아무도 말 안 했어?
구, 구요?
아, 구십이냐? 쏘리. 아, 이거 구십이니까 자, 이 다음에 뭐 하기로 했죠, 여러분들? n에
이.
대입.
영부터 대입하라고 했죠? n에 영 대입하세요. 왜냐면 숫자가 가장 쉽잖아. 그쵸? 영 대입하면.
네.
그럼 구십부터 몇 도야?
백삼십오.
백삼십오 도니까 몇 사분면이야?
이, 사, 구,
얘 이 사분면. 그 다음에 n에 몇 대입해봐요?
일.
일 대입하면 몇 도죠?
이백칠십.
이백칠십 도부터
삼백십오 도.
삼백십오 도면은 몇 도, 몇 사분면이냐?
사, 사.
사 사분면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n에 이 대입하면은 이 대입하는 순간 얘랑 똑같아지는 거 아시죠?
네.
오케이? 아, 그래가지고 얘가 삼, 이랑 사 사분면이었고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다른 풀이도 한번 보여줄게요. 빠르게 푸는 풀이. 기억나요?
두 개로
아, 자, 봐봐. 여러분들 지금 몇으로 나눈다고요? 이로 나눈다고 했죠? 그럼 얘를 몇 칸으로 나눠요? 어, 두 배로 나누면 돼요. 그럼 대각선, 대각선 이렇게 두 배로 나누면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쓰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자, 그러면은 봐봐. 지금 얘가 몇 사분면이라고 했죠?
삼.
삼 사분면이라고 했죠? 삼 사분면이니까 여기에 삼 써져 있는 데만 체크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랑 여기죠. 여기까지 오케이? 마침 여기서 계산했던 구십부터 백삼십오, 구십부터 백삼십오가 여기에요. 그 다음에 여기 이백칠십에서 삼백십오, 이백칠십에서 삼백십오 여기 딱 나와요. 여기까지 오케이? 만약에 선생님 삼분의 세타면은 이거를 몇 개로 쪼개면 돼요? 세 개, 그러니까 총 열두 개로 쪼개신 다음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넣으신 다음에 또 체크하시면 돼요. 기억나십니까? 어, 일단은 이렇게 푸시는 방법이 있고요. 시험 때는 이걸 써라. 알겠죠? 음.
근데 시험 때 이상, 뭔가 조금이라도 뭔가 느낌이 이상해. 그러면 그냥 이걸로 풀어. 그러니까 이 방법을 써야 돼. 알겠죠? 왜냐면 이게 너무 널리 알려져 있어가지고 선생님들이 이걸 못 쓰게끔 꼬아서 낼 확률이 높습니다. 알겠죠? 그럼 정석으로 풀어야 돼. 시간이 걸리더라도. 자, 그 다음에 오백사십삼 번 봅시다. 오백사십삼 번 보시면요. 세타를 나타내는 동형랑 칠 세타를 나타내는 동형이 일치합니다. 봐봐. 세타를 나타내는 동형이요. 그냥 대충 그림을 그려봅시다. 세타를 나타내는 동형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서 이렇게 세타로 가는 동형이 이렇게 생겼다는 소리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칠 세타야. 칠 세타로 나타내는 동형인데 칠 세타면은 좀 많이 커졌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대충 감으로 한 이 정도 돌아왔다 칠게요. 이게 칠 세타입니다. 자, 여기까지 받아들여져요? 그랬더니 이 동형과 이 동형이 어떠더라고요? 일치합니다 라고 돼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를 한 그림으로 그리시면은 한 그림으로 그리시면은 여기 하나의 선이 있는데 세타는 여기서부터 아니지. 세타를 좀 크게 하는 게 편하지. 세타 한 이만해요. 이만큼 각도가 세타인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칠 세타는 여기서 출발해서 이만큼 한 바퀴 돌아서 온 게 이게 칠 세타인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때 뭐 하기로 했었죠?
빼요.
빼기로 했었죠. 여기에서 칠 세타에서 세타를 빼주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이만큼 똑같이 빼버리잖아요. 똑같이 이만큼을 빼버려요. 그럼 딱 몇 도가 남아요?
삼백육십.
삼백육십 도. 근데 이제는 삼백육십 도 쓰지 말고 곱하기 n이라고 써야겠죠.
네.
여기까지 이해 가요? 갑니까? 어. 그래가지고 육 세타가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그러면 세타는 육십 엔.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죠? 세타가 구십 도부터 백팔십 도 사이에 문제가 나와야죠. 여기까지 오케이? 아, n에 일부터 쭉 대입하다 보면은 가능한 숫자가 딱 뭐밖에 없어요? 육십밖에 없죠. 아! 뭐래? 이를 대입한 백이십. 백이십만 이걸 만족하고 나머지 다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받아들인 거 이해 가요 안 가요?
네.
갑니까? 오케이? 소나 이해 가 안 가? 가요? 오케이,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오백오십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오십 번 볼게요. 그려 오백오십 번 같은 거 제발 호 부채꼴 나오시면 여러분들 그냥 그리셔야 돼요.
네.
뭐 그리는데 몇 초 걸린다고 그거 안 그리지 마. 이렇게 했을 때 오백오십 번 보시면요, 호의 길이가 육 파이래요. 여기서부터 요만큼 길이가 육 파이랍니다. 그 다음에 넓이가 십이 파이랍니다. 넓이가 십이 파이. 그럼 뭐가 안 주어졌죠? 중심각을 모르고요. 그 다음에 반지름도 모르는 상황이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런데 여기에서 보시면요, 여기 이것만 물어봤으니까 공식 써보자. 어떻게 되죠? S는?
이 파이
R 제곱 세타 이분의 일 R
알제곱 세타 그리고 하나 더 이분의 일 알엘인 거죠.
R L
여기까지 아셔요? 됐어요? 그럼 어쨌거나 저쨌거나 나는 R도 구해야지만 세타를 구할 수 있어요. 그럼 R 구하러 떠나시면 돼요. R 구하는 공식이 뭐였죠? 공식 하나밖에 없어요.
L은
L
L은 R 세타죠. 여기까지 이해가셔요? 됐습니까? 자, 그럼 여러분들 이걸 보도록 합시다. 일단 먼저 여기에서 식을 써볼게요. 이거 넓이. 그러니까 여기다 밑에다 써야겠다. 자, 여기에서 보세요. 여기에서도 사실 이 공식을 쓰는 게 맞겠죠? 그러면 S 십이 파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R 모르죠? 아, L 얼마라고요? 육 파이라고요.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됐습니까? 아, R 값 구하고 하는구나. 미안. R 값이 바로 보여지네요? 그럼 R 값 얼마죠?
삼
사
사죠.
사.
아, R은 사입니다 해서 여기서 R이 사가 나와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에서 그냥 L은 R 세타를 공식을 써주시면요. L이 방금 얼마라고요?
육 파이
육 파이고 R이 얼마라고요?
사
사. 그럼 세타가 얼마야 돼요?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삼 파이요. 이렇게 나와야 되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음. 소은아, 멍 때리면 안 돼. 방금 내 말 다 이해했어 못했어? 이분의 삼 파이 몇 도?
육십 도,
어? 이분의 삼 파이 몇 도?
육십 도,
파이가 몇 도?
백팔십 도.
백팔십 도 곱하기 이분의 삼은 몇 도? 이백칠십 도죠? 이분의 삼 파이는 이백칠십 도야. 소은아, 멍 때리지 말라고. 봐봐. 오백오십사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백오십사 번 보시면요. 자, 한번 보세요. 오백오십사 번. 여기 오가 있고요. 그 다음에 P가 있는데 P가 십이 마이너스 오랍니다. P가 여기 십이 마이너스 오가 있대요. 음, 이거 선이 왜 이러니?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 오피의 각을 세타라고 하겠습니다 라고 돼 있죠. 자, 여러분들 사실 실제로의 각도는 여기에서 여기, 여기서 출발해서 이만큼 돌아가는 막 이백칠십 도가 넘어가는 커다란 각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우리는 삼각형 어떻게 보라고 했죠? 무조건 어디로 내려라? 무조건 어디로 내려라?
X
X축을 이렇게 내려서 삼, 직각삼각형을 그려가지고 그냥 판단하기로 했고요. 그러니까 그냥 각도를 여기를 세타라고 보고서 그냥 각도 재기로 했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얼마? 십이. 여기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여기 얼마?
십삼
십삼. 대각선은 항상 무슨 수?
양수.
대각선은 무조건 양수로 써야 돼요. 알겠죠? 자, 그래가지고 이거를 보기 편하게 잠깐만 돌려서 쓰면은 우리가 구하고 싶은 세타는요, 얘가 십삼, 얘가 십이, 얘가 마이너스 오인 상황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사인 얼마?
십삼 분의 마이너스
십삼 분의 마이너스. 그 다음에 코사인 얼마? 십삼 분의 십이. 그 다음에 탄젠트 얼마? 십이 분의 마이너스 오요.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오케이, 넘어갈게요. 여러분들 이해 가요? 가죠. 자, 그 다음에 오백오십팔 번 보도록 할게요. 오백오십팔 번 삼각함수의 부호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뭐였죠?
일사
올, 사, 탄, 코였죠. 여기까지 오케이? 어, 그러니까 지금 무슨 뜻이에요? all이 무슨 뜻이죠? 일사분면에서 all이랍니다.
더플 다양
다풀. 얘는 뭐야?
사인 사인풀.
사인만
사인만 플러스. 보통 사인, 코사인, 탄젠트 순으로 쓸게요. 아, 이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는 어디야?
마마
어, 마마뿔이에요. 오케이? 여긴 뭐야?
마플.
어? 어?
네?
앞을
마뿔 맞아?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뭐 이렇게 간다는 얘기고요. 자, 볼게요. 오백오십팔 번 보시면은 S 곱하기 C가 양수입니다. 두 개의 부호가 어떻다? 같다. 그 다음에 코사인 곱하기 탄젠트가 양수입니다. 두 개의 부호가 어떻다? 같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세 개 다 마이너스거나 세 개 다 플러스죠. 가능한 건 뭐다? 세 개 다 플러스인 케이스밖에 없죠. 왜냐면 세 개 다 마이너스인 케이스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해가시죠? 음.
네.
넘어갈게요. 그럼 일사분면이죠. 자, 그 다음에 오백육십오 번 보도록 할게요. 오백육십오 번. 자, 오백육십오 번처럼 되게 복잡하게 써져 있는 거는 딱 두 가지 공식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백육십오 번에서 S제곱 더하기 C제곱은 일이다. 이거 하나랑 그 다음에 탄젠트는 C분의 S, S분의 C.
C분의 S
그쵸? C분의 S 이렇게 써야지 이게 자연스럽게 이어진다고 했어요. 곡선이. 이거 제발 헷갈리지 마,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공식이 있습니다. 성원아, 자요. 이... 너 졸려? 졸려? 일어나. 어, 너 자리에서 일어나. 자, 일어나시고요. 자, 이 두 가지 공식만 잘 기억하세요. 알겠죠? 그럼 무조건 이걸로 푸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오백육십오 번 선생님이 좀 단축해서 쓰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는 이제 적응해야 돼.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자, 여러분들 일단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뭐부터 바꿔야 됩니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T T부터.
T부터 바꾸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여기 앞에 항부터 할게요.
네.
여기 앞에 항부터 바꿔볼게요. 어떻게 바꿀까요?
이건 좀 어렵다. 대표 형식은 좀 어렵게 나왔어요. 여러분들 일을 뭘로 바꿔요?
S 플러스 S
어, s제곱 플러스 c제곱으로 바꿀 거예요. 뭔 소리인지 이해하셔요?
아,
일을 s제곱 플러스 c제곱으로 바꿔주시면 여기 가운데 이에스씨가 딱 들어가거든요. 아, 여기 c제곱 마이너스 s제곱 이렇게 바뀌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아, 얘를 위에는 뭘 쓰고? 합차. C 더하기 S, C 마이너스 S. 아, 아래는 어, 완전 제곱식 C 플러스 S, C 플러스 S 이렇게 쓸 수 있죠. 완전 제곱식으로. 여기까지 오케이? 여거 여거 약분이 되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래가지고 일단 첫 번째 항은 정리를 해봤더니 C 더하기 S, C 마이너스 S 이렇게 끝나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간다 안 간다? 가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맞아요. T를 바꾸는 수밖에 없죠? T를 뭘로 바꿔요?
C
그렇죠? 얘가 C분의 S, 그 다음에 일, 그 다음에 C분의 S 빼기 일 이렇게 쓰겠죠. 위아래 몇을 곱한다?
C
C를 곱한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돼요? S 플러스 C분의 S 마이너스 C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즉 얘가 S 플러스 C, 그냥 C랑 S랑 위치 바꿀게요. C 더하기 S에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C 더하기 S 이렇게 바꿀게요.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그럼 더하시면 얼마예요?
영.
영이죠. 오케이? 병민이 멍 때렸다.
잠깐만요.
어.
아,
왜냐면 분모가 똑같으니까 씨씨, 에스에스 다 지웠죠? 영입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첫 번째 대표 형식은 조금 어렵게 나왔는데 여러분 그래도 이거 해야 돼. 이해가시죠? 이 두 가지 공식 중에서 잘 고민해서 어떻게든 잘 풀어. 알겠죠? 화이팅! 어, 진짜 어쩔 수 없어요. 이거 화이팅이야. 이게 중학교 때 여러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공부했느냐가 이게 보여야 돼. 몰라. 약간 난 중학교 기본 실력인 것 같아. 어. 연산에 대한 기본 실력이야. 자, 오백육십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육십팔 보세요. 오백육십팔. 아, 손이 이해 안 가는 거 있어요? 음. 자, 오백육십팔 번 보시면은, 오백육십팔 번 보시면요. 야, 이거 잘 봐. 세타가 제삼, 사분면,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다 라고 돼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하라고 했죠, 제가?
그림
그치. 사분면을 그리시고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제발 사분면 그려. 알겠죠? 야, 이거 볼펜을 써놔. 사분면 그리세요. 오백육십팔 번 유형에다 사분면을 그려. X축, Y축 그려. 제발. 그거 안 그리고 못 풀어. 그리고 푸는 게 제일 빨라요. 사분면을 그리세요. 알겠죠? 자, 날 봐봐. 다 적었죠? 자, 사분면, 제삼, 사분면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삼 부분에 점 찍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나는 삼각형 어떻게 그린다? 이렇게, 이렇게, 직각, 여기, 세타 이렇게 잡고 가시면 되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코사인이라고 하시면은요. 코사인이라고 하시면은 뭐냐? 여기가 뭐야?
오
여기가 오인 거야. 알겠죠?
네.
나 여기가 몇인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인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오랑 사 하니까 여기가 몇이야? 삼인데 무슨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위치상 마이너스일 수밖에 없죠. 이해 가셔요? 소나 이해 갔어 안 갔어? 안 갔어요?
너 이해 가가? 가요? 어. 자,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어. 그러면 이제 뭐야? 뭐가 어려웠냐? 사인! 사인 얼마야, 얘들아?
오분의 마이너스 사,
어, 오분의 마이너스 삼. 탄젠트 얼마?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삼이죠. 그래서 사분의 삼. 이해가 안 가? 가시죠? 음, 넘어갈게요. 자, 오백칠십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칠이. 여러분 되게 재밌죠? 오랜만에 삼각함수 하니까 너무 쉽죠?
네.
지수함수, 로그함수 하던 거에 비해서 훨씬 쉬울 거 아니에요? 그쵸? 응. 자, 봐봐. 오백칠십이 번 보시면 세타는 제이 사분면이고요. 제이 사분면이고 그 다음에 사인 더하기 코사인이 이분의 일이랍니다 라고 돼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일단 이거 나왔어요. 보면서 아, 나 이거 써, 이 공식을 써서 풀 것 같아요. 뭐죠?
사인 제곱 코사인
S제곱
그쵸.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S 더하기 C의 제곱은 S제곱 더하기 이에스씨 더하기 C제곱이죠. 오케이? 근데 S제곱 더하기 C제곱이 일이니까요. 얘가 일 더하기 이에스씨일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아, 그래서 S 더하기 C가 이분의 일이랬잖아요. 여기 집어 넣어주시면 얼마? 사분의 일. 이에스씨니까 얼마 집어넣어야 돼요? 마이너스 팔분의 삼 이렇게 되죠.
삼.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래서 지금 결론이 얼마다? 여기에서 에스씨는요 마이너스 팔분의 삼입니다 라는 결론이 나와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소나 이해 간가? 뭐 또 왜? 뭐 뭐 뭐 뭐? 뭐? 이해가 안 가면 빨리 말해. 아, 설마 계산 과정 때문에 그래요? 계산 과정은 날 믿어.
아니, 아니, 아니.
여기까지 했어요? 어.
네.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에스씨의 값을 구해낼 수 있다라는 걸 바로 받아들이셔야 돼요. 알겠죠? 오케이? 아, 자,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해달라고 했죠?
S제곱 마이너스 C제곱
아, 자, 문제에서 구해달라는 거는 문제에서 뭐 구해달라요? S제곱 마이너스 C제곱을 구해주세요 라고 돼 있고, 이거는 S 플러스 C의 S 마이너스 C를 구해주세요 라는 얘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S 플러스 C가 방금 얼마라고요?
이
이분의 일.
얘 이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나 S 마이너스 C를 구하러 가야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S 마이너스 C를 구하러 갑시다. S 마이너스 C를 구할 건데 S 마이너스 C 어떻게 구할 것 같아요? 무슨 관계식을 가야죠?
S C
그쵸? S 마이너스 C의 제곱은
제곱. S C
S 플러스 C의 제곱, 그 다음
제곱 마이너스 사 씨 S C.
사 에스씨 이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S 마이너스 C의 제곱 모르니까 잡아봐. 얘는 얼마냐?
사분.
어, 사분의 일, 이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빼기 사에 에스씨 아, 방금 전에 구했죠?
네.
마이너스 팔분의 삼. 그럼 계산하면 얼마야?
C 사분 칠.
마이너스 사분의
어? 잠깐만, 너네들 왜 이렇게 빠르냐?
사분의
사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삼이니까 사분의 칠? 어, 사분의 칠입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에스 마이너스 씨는 뭐가 된 거야? 풀마 이분의 루트 칠이요.
루트 칠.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선생님 두 개 중에 하나입니까? 네, 두 개 중에 하나겠죠. 뭘 보고 이제 판단하면 돼요?
이사분의
이사분면이라고 하죠. 제 이사분면이라고 했어요. 제 이사분면. 제 이사분면이라고 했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사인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올사탄호잖아요. 그럼 사인이 플러스이고 코사인이 마이너스겠죠.
음,
그럼 얘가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
양수니까 이분의 루트 칠 하나 딱 빼오시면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이거를 지금 여기에다 집어 넣으시면 돼요. 에스 마이너스 씨는 양수 이분의 루트 칠입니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답은 얼마다? 사분의 루트 칠이 답이겠네요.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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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많은 내용들이 함축되어 있어요. 이 문제 알겠죠?
음,
잘 받아들이셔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백칠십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칠십육 번 딱 보자마자 뭐 써야 돼?
더하기
근과계수죠. 오케이. 오백칠십육 번은 바로 근과계수를 쓰고 시작해야 돼요. 오백칠십육 번 보시면은 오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다음에 플러스 k는 영이고요. 이때 두 근이 s랑 c입니다. 자, 이랬을 때 다음을 보여주세요. 일단은 s 플러스 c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고요. 에스씨는요 오분의 k입니다. 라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리고 여러분들 딱 보자마자 드는 생각은 뭐여야 된다? 무슨 식을 또 활용해야 돼요? 여기 없지만?
제곱 S S 제곱 일
그쵸? 정확하게 s제곱 플러스 c제곱은 일이죠.
일
오케이? 그럼 그거에 따라서 또 뭐가 나와야 돼요?
S 플러스 C 제곱 빼기
은 일, 그러니까 s제곱 더하기 c제곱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이에스씨다. 아까 전에 증명했던 거 이거죠. 요거 요거 요거. 이게 나와야 돼요. 알겠죠? 오케이? 자연스럽게. 그러면 s 플러스 c의 제곱이 얼마라고요?
십오 구
이십오분의 구죠. 오케이? 아, 일은 일이고 그 다음에 더하기 에스씨 얼마라고?
오
오분의 K.
오분의 k. 이거 정리하면 k 값 나오고 끝나요. 이게 훨씬 더 쉬워요.
음.
여기까지 오케이? 얘보단 제가 쉽습니다. 얘 잘 봐야 돼. 얘 어렵다. 내가 봤을 때 이 유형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복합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이 문제. 오백칠십이 번. 소은아, 얘 간가? 안 갔지?